대충 이제 알 것 같긴 해.
이제 방법은 알았어.
어. <laughs> 자, 그러면 일단
방법은 알았어. 방법을 알아도 아, 이게 뭘 사도 죽으면은 도루묵이라서 아, 참.
내가 봤을 때 이 게임 너 소질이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냥 초심자의 운이지. <laughs> 약간 그 비상구를 발견했었던 게 신의 한 수였지.
<laughs> 아, 근데 아까 감마 좀 올렸잖아.
어, 좀 나?
훨씬 나. 오, 야, 43원짜리. 대박.
오, 시작이 좋아.
야, 야, 시작.
또 뒤에 봤어?
야, 뭐가? 어? 왜 그래?
<laughs>
일단 나가서 이거 버리고 올 거야.
아, 진짜 이상한 거 있었어. 나 지금 머리 끝까지 소름 돋아. 어씨. 아, 일단 놀래면 스캔부터 해야 되겠다.
어? 뭔가 먹었어.
뭐야? 음.
뭐야? 오, 야, 64달러짜리.
오, 이거는 좋은데? 이번에는 어, 저게 뭐야?
아! 어, 씨!
뚜루뚜루 뭐가 뛰어오잖아. 저게 뭐야? 저게 뭐야? 더 이상한 거 있어. <laughs>
야, 씨. 일단 나가, 일단 나가.
봤어, 봤어.
일단 나가.
쓸데가 오빠 봐, 봄, 봄.
아, 씨. 아, 땀나.
봤어?
야, 우리 오늘 한 달이나 채운 것 같아. 갈까? 어?
안돼, 가까 여기 너무 무서운데? 가자, 가자.
이거 두 개 일단 107원에 107원 벌써. 107달러.
어, 좋아, 좋아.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그지?
어.
아, 눈물 나. 어, 마저 먹지 왜.
어.
아, 아, 눈물 난다, 진짜.
아.
어, 그래도 수학이 좋아.
어, 수확이 아주 좋아.
어,
아, 좋아. 시작부터 100달러. 야, 이젠 여유 있어.
음. <gasps> 기지 정문 찾기도 어렵겠다.
2시야 벌써.
보자고. 뭐라도 하나 주스면은 가야 되겠다.
오케이, 하나 주웠고.
어, 나이샤.
어? 저게 뭐야 이거? 어? 오, 야, 51짜리. 영수 맞지? 야, 저기 총.
어, 어.
야, 이거 털, 야, 야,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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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laughs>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빠른 후퇴. 바로 문을 닫고. 어, 장난감.
장난감 로봇. 아, 이거 들고 있으면 소리 나가지고 애들 막 온다던데.
<laughs> 아, 그래? 나가는 길에 줍자, 이거.
아, 그래?
어, 아니면 들여다 놓고 밖에다 놓을까?
아, 그럴까?
어.
오, 야, 병 또 있어.
오.
오, 피클병도 있어. 선물 상자도 있고. 오, 야, 여기 대박 났는데, 여기?
여기 완전 노다진데?
룰루랄라.
<laughs> 뭐지? 우리 초반에 너무 못해가지고.
룰루랄라. 야, 이것도 너가 먹어야 돼, 이거.
어? 그러네. 아, 나 인벤토리 꽉 차는데?
어? 야, 잠깐, 일단 내려와봐, 내려와봐.
비싼 걸 가져가자.
야, 275뭐야?
뭘 버려야 되나? 선물 상자를 버려야 되겠는데?
선물 상자가 제일 후졌는데?
어, 어.
장난감도. 어? 장난감 이거 양손이야? 아니지. 어.
무슨 소리야?
장난감. 어, 됐다.
아,
이 소리가 난다는 거구나.
어, 무슨 소린가 했네요. 소름.
소리 진짜 개 극혐이다.
당장 팔아버리자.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이거 대박 났어, 대박 났어. 야, 일단 내려놔.
좋아, 좋아. 미쳤다, 미쳤다.
이거 언제 팔고 있냐, 이거. 너무 많아. 겁나 무거워.
음,
야, 이거 대박 났어, 대박 났어.
진짜 대박났다.
주인장.
긴장.
주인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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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대박.
요, 진짜 많이 벌었다.
야, 439, 이거.
다 팔지 말고 좀 쟁여놓을 걸 그랬나?
어? 아, 그러네.
그렇게 해도 되겠지?
똑똑한데? 그래, 이걸 한 번에 다 파는 게 아니었네. 바본가? 어?
어?
시작부터 뭔가 있어.
오.
좋아. 이런 길이 있더라고. 이렇게 넘어갈,
어, 어, 맞아.
가볼까?
<laughs> 나 낙사할 것 같아.
오야, 저 뭐 있어?
뭐가 있어?
야, 저 옆에 벌레 있어, 벌레.
아, 이제 벌레, 벌레, 벌레.
오! 아! <laughs> 씨발, 진짜. 아이씨. 얘 이거 좀 선 넘었네. 아이씨. <laughs> 진짜.
<laughs> 어, 소름 끼쳐, 씨. 아,
야, 어.
어, 나는 못 올 줄 알았어.
오, 조롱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조롱당했네.
아, 어, 어.
아, 씨발 새끼야.
어, 씨. 어, 어, 잠깐. 어, 마우스 던지.
근데 얘 공격을 <laughs> 안 하는 것 같은데? 야, 일단 가지. 바퀴벌레네.
어, 어, 나 쓰러질 것 같은데.
<laughs>
오빠 따라간다, 오빠 따라간다.
봐봐, 공격을 안 하잖아.
돌변하면 어떡해. 아, 공포증 없냐고.
오!
어, 놀래라.
어우, 씨, 바퀴벌레 새끼야. 아이씨.
아이, 이제 막 짜증내.
<laughs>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 깜짝이야. 씨. <laughs> 어, 여기 뭐 좀 있다. 어?
야, 쿠키툴 내가 들고,
어, 내가 이거 듣게.
방사상 이거 들고, 일단 집에 가자. 나 근데 지금 길이 아예 기억 안 나.
아,
아!
야, 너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야, 치명적 나 죽었어. 야, 그냥. 아, 야, 바퀴벌레가.
아이,
야, 지금 얼굴, 와, 흔들어 봐봐. 막 흔들어 봐.
막 흔들고 있어, 막 흔들고 있어. 아, 치명적 보상. 막 흔들고 있어.
<laughs> 진짜.
<laughs> 아니, 바퀴벌레 아니었어.
바퀴벌레였어.
어? 그 이상한 애벌레 같은 거던데?
아, 그래?
어.
아, 바퀴벌레는 그냥 구경하고 있었던 거구나.
위에서 그 애벌레 같은 게 툭 떨어졌어.
아, 야, 이거.
근데 툭 떨어지더니 오빠가 들고 있는 모든 템이 바닥에 떨어지는 거야.
어.
아, 비용 무엇? 아,
아, 이거 삽이 있으면은 붙은 거가 때려줄 수 있나?
일단 때려는 질 것 같아.
<laughs>
어떻게 된 건지 눈으로 봤는데 잘 모르겠어.
와.
아, 이번에 좀 수학이 있어야 될 텐데. 좀 집 찾아가기 쉽지 않겠네.
<laughs> 아, 일단 문 닫혀 있으니까 열린 데부터. 일단 선물 상자 있다.
어.
오, 야, 프로세스도 엄청 밝아. 어? 야, fire exit가 벌써 있네? 일단 이거 V 거시기. 아우, 야, 소리. Fire exit에 놓고 오면 될 것 같아.
그래서 52불.
망했네. 어!
어, 뭔 소리야?
야, 바닥에 지뢰야 저거?
어, 지뢰야.
이거 어떡해? 이게 옆으로 피해갈 수 있나? 점프 해볼게.
<laughs> 그 안에 뭐 있어, 근데?
길이야.
길이 있어?
어. 어! 야씨, 바퀴벌레 소리 난다.
어,
오, 이거 증기, 증기, 증기.
뭐야, 어디로 가야 돼?
<gasps> 야, 이거 어떻게 되냐?
어디 못 나오겠는데?
밸브 돌리기. 오, 잠궜어.
오,
야, 저기 바퀴벌레 있다.
공격하는 거 아니야? 어, 무서워. 왜 다가와? 무섭게? 삽으로 때려보자. <laughs> 에, 공격하네!
어?
어?
오, 잡았어.
잡았어. <laughs>
오, 잡을 수 있네.
아, 아. 어, 공격하네.
야, 거미줄 있다.
아, 괜찮아. 나에게는,
폴리곤이 있어?
어, <laughs> 폴리곤 글씨가 있다. 아이, 놀래라.
여기도 먹을 게 하나 있거든?
어.
이 정도로 하고 가자. 아, 근데 우리 결국 못 들고 가네?
아, 가격을 봐야지.
내려놓고.
오.
저쪽 너가 들고 있던 V형 엔진이 좋네. 축이랑. 야, 아니, 그럼 우리 갔다 올 수도 있긴 해.
아, 그치, 그치. 왔다 갔다 하자.
어, 왔다 갔다 하자. 어.
<gasps> 야! 망했어. 막 돌아다녀 저거. 엄청 큰 놈.
봤어.
망했어. 집을 못 찾아 지금. 야, 요즘 있으면 자정이다. 큰일 났다.
그니까.
아, 너무 아무것도 안 보여. 너 손전등 다 썼지?
앞에 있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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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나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오.
도망쳐, 도망쳐.
야, 지금 야, 근데 <laughs> 도망치는 게 무의미한 게.
<laughs>
어차피.
아이씨.
보였어?
어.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완전 깜깜해.
그래? 아, 그래?
그냥 뭐.
진짜 오빠 엄청 캄캄하네? 왜 이렇게 캄캄해?
그럼 뭐 아무것도 안 보여.
그 오빠 남겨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죽는 걸로 처리되나?
야, 죽는 걸로 처리되네.
아,
1을, 야, 하루 만에 $251 벌 수 있냐? <laughs>
못 벌지. 주워봐야 30원, 40원인데.
야. 야, 삽이 있으니까, 어.
아, 우리가 너무 어려운 행성을 자꾸 가서 그런 것 같아. 집만 찾았어도. <laughs>
아, 집을 못 찾아서?
어, 어, 그렇잖아. 스스로 난이도를 올리는 것 같아, 우리.
스캔 능력이 구려, 너무.
응.
됐다.
무슨 소리지?
오! 오!
오빠 어떻게 됐어? 오빠 안 죽었지?
어. 아, 씨. 아, 진짜.
<laughs>
나 어이없네. 이런 개 같은 게임을 봤나.
아, 나 죽은 줄 알았어.
와, 개 시꺼맸네. 주전자.
응.
야, 50불.
50원.
이거 대박인데? 이 스캔을 잘 써야 돼, 보니까.
어.
어?
어?
새로운, 아, 씨발 새끼야. <laughs>
<laughs> 어디 갔어?
쟤도 성공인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야, 밑에 키가
어, 열쇠가 그렇게 많아?
다 3원이잖아.
어, 필요 없어.
너가 하나만 먹어봐. 38불짜리. 어!
어, 무슨 소리?
아이, 개야. 야, 쟤 봐봐. 와, 쟤도 이렇게 막 성공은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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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laughs>
어! 어떻게 됐어?
어, 죽었어.
죽었어?
한 방에 죽었어. 먹히고 있어. <laughs> 이럴 수가.
아니, 이렇게 날 두고 가면 어떡해.
<laughs> 아니, 성공 아니라며.
어? <laughs>
<laughs> 겁나 엄청 돌진해 오는데?
잠김. 어? 야, 열쇠.
아, 열쇠. 아, 내가 있었어야 되는데.
아까 너 죽은 데 열쇠 떨어져 있어.
어, 피 봐. <laughs>
<laughs> 아!
아이, 뭐야.
아이. 어차피 망했거든. 열쇠나 들고 오자.
<laughs> 소리 무엇.
야, 피봐. 오케이. 아! 씨발. <laughs> 씨. 아.
미쳤다. 미쳤네.
아.
3일 내내 죽었네. 아씨.
아, 지렸어.
<laughs>
아.
진짜 몰라.
야, 우리 땡전 한 푼도 못 벌었어.
아, 진짜. 우리 어제도 쟤 봤었잖아.
맞아.
근데 막 저렇게 공격 안 했었는데. 앞에서 자꾸 까짝까짝 보이면은 공격을 하나? 시야에서 계속 사라져야 되나?
그런가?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아. 말하면 공격하는 거야?
높은 지능을 가진 고독한 사냥꾼입니다. 높은 공격성을 보이다가도 마주치면 빠르게 물러납니다. 하지만 브레켄은 궁지에 몰리거나 오랫동안 지켜보면 적대감을 드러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너무 앞에서 너무 깔짝대나 보다.
잠깐 보되 계속 쳐다보지 않는 것이 좋대.
아.
올무벼룩. 뭐야 이거? 아까 우리 질식해서 죽인 애 있지. 걔를 그러니까 결국엔 삽으로 때려잡는 게 맞고, 때려잡거나 아니면 햇빛을 싫어한대. 그래서 밖으로 나가면 된대.
어.
밖으로 어떻게 나가냐고.
아씨. 어떻게 안 보이는데 어떻게 나가? <laughs> 뭐 보여야 가지.
어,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laughs>
날아다니는 애들이잖아 이거. 위험 수준 제로.
응.
대회 메뚜기. 얘도 제로.
거미 찍어놨었어요.
아! <laughs> 비죽벌레도 제로야. 그 바퀴벌레. 야, 그러면 이 정도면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거미 말고는 없잖아. 아, 우리 그 대가리 애벌레.
어.
그치.
걔를 때려줘야 되는 거잖아, 그지?
삽으로 패야 되잖아. 이거 이미 끝났어, 근데 이번 게임.
아, 그치. 흥청망청 팔 게 아니었는데.
어, 안녕.
아, 깜짝이야.
아, <laughs> 아.
이거 너무 잔인한 것 같아.
진짜 너무.
해고를 이런 식으로 하냐고. <laughs>